선생님, 의사시면서 이것도 모르세요? 장례식장 직원이 비웃듯 말했습니다. 제가 1,800만 원짜리 견적서를 보고 이게 정말 다 필요한 건가요? 라고 물었을 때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25년간 병원에서 일하면서 수백 번 장례를 지켜봤지만 정작 이 업계의 진짜 모습은 전혀 몰랐다는 걸. 오늘 제가 1,000만 원 이상 절약한 방법을 모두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스테이시입니다. 작년 겨울 저는 92세 어머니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검소하게 사셨어요. 남는 음식 버리는 걸 못 보시던 분이었습니다. 옷도 10년 넘게 입으시고 정이 아끼려고 여름에도 선풍기만 쓰시던 분이었죠. 그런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제가 받은 첫 장례 견적서가 1,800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기본 빈소에 기본 옵션만 넣었는데 이렇게 비쌀 수가 있나? 어머니가 평생 모은 돈이 1,000만 원도 안 되는데 장례 한 번에 그 2배 가까이를 쓰라고요? 직원은 당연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요즘 다들 이 정도는 하십니다. 더 좋은 것도 많은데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서울대병원이잖아요. 여기서 장례 치르시면 체면도 서고요. 체면이요? 저는 되물었습니다. 돌아가신 분이 체면을 아시나요? 직원은 표정이 굳어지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의사시면서 왜 이렇게 구두소애처럼 구시나요? 어머님 마지막인데 이러시면 안 되죠. 그 말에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습니다. 구두소애라고요? 저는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는 건데 그게 구두소애인가요? 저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밤새 인터넷을 뒤졌어요. 다른 장례식장에 전화를 하고 장례지도사 친구들에게 물어보고 장례용품 업체를 검색했습니다. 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1,800만 원짜리 장례를 800만 원에 할 수 있다는 걸, 똑같은 품질로 말이죠. 1,000만 원을 절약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제가 그 방법을 모두 공개합니다. 장례식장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10가지 비밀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1,000만 원 이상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10번째 방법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계약서에 숨겨진 함정인데 이걸 모르면 앞에 9가지가 다 소용없어요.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세요. 첫 번째, 장례식장 선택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제가 처음 간 곳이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이었어요. 제가 25년간 일한 곳이니까 당연히 거기서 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동료 의사들도 다들 그렇게 하니까요.
견적을 받아보니 빈소 사용료만 하루에 100만 원이었습니다. 3일장 하면 300만 원이에요. 저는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비싼가요? 다른 장례식장보다 5배나 비싼데요. 직원이 대답했습니다. 서울대병원이잖아요. 여기서 장례 치르시면 체면이 서죠. 많은 분들이 일부러 여기 오십니다. 대기도 일주일씩 하세요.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체면이요? 돌아가신 분이 체면을 아시나요? 유가족들 주머니만 털리는 건데요. 하지만 직원은 태연했습니다. 다들 그렇게 하십니다. 선생님만 유난 떠시는 거예요. 의사시면서 이런 것도 모르세요? 저는 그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25년간 병원에서 일했는데 정작 이 업계가 이렇게 돌아가는 줄 몰랐던 거예요. 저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인터넷으로 검색했어요. 집에서 10분 거리에 중형병원 장례식장이 있었습니다. 리뷰를 보니 시설도 괜찮고 서비스도 좋다고 했어요. 전화를 걸었습니다. 똑같은 조건으로 견적을 받았더니 빈소 사용료가 하루에 20만 원이었어요. 1분의 가격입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똑같은 빈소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나요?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대형 병원은 브랜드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실제 비용은 똑같은데 간판값이 비싼 거죠. 저희는 중소병원이라 합리적인 가격으로 운영합니다. 다음 날 직접 가서 시설을 봤는데 서울대병원과 큰 차이가 없었어요. 빈소도 깨끗하고 조문객 받을 공간도 충분하고 주차장도 넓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고 휴게실도 있고 상주 대기실도 따로 있었어요. 단지 간판이 서울대병원이 아닐 뿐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예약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900만 원을 절약한 겁니다. 나중에 동료 의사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더니 다들 놀라더라고요. 왜 진작 알려주지 않았냐고, 자기들도 부모님 장례 때 서울대병원에서 1,500만 원 넘게 썼다고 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두 번째, 수의를 절대 장례식장에서 사지 마세요. 장례식장 직원이 수의를 보여줬습니다. 한복 스타일의 고급 수의였어요. 이게 150만 원입니다. 가장 기본이에요. 더 좋은 건 300만 원도 있습니다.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수의가 왜 이렇게 비싼가요? 그냥 천 아닌가요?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이건 특수 천으로 만든 겁니다. 일반 천이 아니에요. 장례 전용 천이라 비쌉니다. 저는 의심스러웠어요. 특수천이요? 그게 뭔데요? 직원은 애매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장례용으로 만든 천입니다. 설명하기 어려운데 아무튼 비싼 이유가 있어요. 저는 핸드폰을 꺼내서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수의 장례용품 이렇게 치니까 수십 개 쇼핑몰이 나왔어요.
똑같은 디자인의 수의가 30만 원에 있었습니다. 설명을 읽어보니 천도 같고 만드는 방식도 같았어요. 저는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여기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왜 5배나 비싼가요? 직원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그건 품질이 다릅니다. 인터넷 거는 싸구려예요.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직원은 대답을 못했습니다. 그냥 다릅니다. 직접 만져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서 사시는 게 편하실 거고요. 배송 시간도 아끼시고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직접 살게요. 배송은 내일이면 되잖아요. 하루 차이인데 120만 원을 더 낼 이유가 없죠. 직원은 불쾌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선생님, 의사시면서 왜 이렇게 구두쇠처럼 구시나요? 어머님 마지막인데요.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구두쇠가 아닙니다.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는 거예요. 어머니는 평생 검소하게 사셨습니다. 남는 음식 버리는 것도 못 보시던 분이에요. 그런 어머니가 수의에 150만 원 쓰는 걸 원하실까요? 오히려 30만 원짜리 사고 나머지 돈으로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꽃을 더 많이 놓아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직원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인터넷으로 주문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택배가 도착했어요. 수의를 펼쳐보니 장례식장 것과 완전히 똑같았습니다. 천도 같고 디자인도 같고 품질도 똑같았어요. 바느질도 깔끔하고 단추도 잘 달려 있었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장례식장은 똑같은 제품을 5배 비싼 값에 파는 거구나. 유가족의 슬픔과 급한 마음을 이용해서 폭리를 취하는 거구나. 120만 원을 절약한 겁니다. 세 번째, 관도 직접 구매하세요. 장례식장에서 보여준 관이 200만 원이었습니다. 오동나무로 만든 고급 관이라고 했어요. 저는 물었습니다. 관을 직접 사면 안 되나요? 직원이 난색을 표했습니다. 가능은 한데 어디서 사시려고요? 관 파는 데가 어디 있나요? 저는 장례지도사 친구에게 전화했어요. 관 제조업체 연락처를 알려달라고요. 친구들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스테이시, 너 제정신이야? 어머니 장례인데 돈 아끼려고 그래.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어. 의사가 어머니 관도 직접 산다고 수군거릴 거야. 저는 대답했습니다. 상관없어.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 알 바 아니야. 이건 돈 문제가 아니야. 이 시스템이 잘못됐어. 똑같은 관인데 왜 장례식장에서 사면 2배를 내야 해? 이건 유가족의 슬픔을 이용해서 돈 버는 거잖아. 나는 그런 시스템에 동조하고 싶지 않아. 친구는 한숨을 쉬며 연락처를 알려줬습니다. 제조업체에 전화했더니 똑같은 오동나무 관이 80만 원이었어요. 당일 배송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상세 사진을 보내달라고 했어요. 사진을 받아보니 장례식장 것과 똑같았습니다. 나무 결도 같고 마감도 같고 손잡이도 똑같았어요. 저는 즉시 주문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에 관이 도착했어요. 직접 보니 정말 똑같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깔끔했어요.
장례식장 것보다 나무 결이 더 고왔습니다. 120만 원을 또 절약한 거예요. 장례식장 직원이 외부에서 가져온 관을 보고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제조업체에서 직접 샀습니다. 직원이 투덜거렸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것도 있는데 굳이 왜 이러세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120만 원 차이니까요. 네 번째, 화장 예약을 직접 하세요. 장례식장 직원이 말했습니다. 화장 예약은 저희가 대행해 드립니다. 50만 원입니다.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수수료가 50만 원이요? 그냥 전화 한 통 하는 건데요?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전화만 하는 게 아닙니다. 날짜 조율하고 서류 준비하고 차량 예약하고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아요. 복잡하십니다. 저희가 하는 게 편하실 거예요. 저는 물었습니다. 제가 직접 하면 안 되나요? 직원이 난색을 표했습니다. 가능은 한데 화장장 예약이 어려워요. 전화해도 잘 안 받고 날짜도 잘 안 잡히고요. 저희는 단골이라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직접 할게요. 집에 와서 서울추모공원에 전화했습니다. 예약 가능한 날짜를 물었더니 친절하게 알려주더라고요. 3일 후 오전 10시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름, 주민등록번호, 연락처만 알려주면 된다고 했어요. 정말 간단했습니다. 5분도 안 걸렸어요. 저는 화가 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일을 장례식장은 50만 원이나 받는 거예요? 전화 한 통에 50만 원이라니. 이건 완전히 폭리잖아요. 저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이 업계 전체가 유가족의 무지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구조구나. 잠깐 나가지 마세요. 지금까지만 해도 1200만 원을 절약했습니다. 빈소 900만 원, 수의 120만 원, 관 120만 원, 화장 예약 50만 원. 하지만 진짜는 지금부터입니다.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의 방법으로 추가로 600만 원을 더 아낄 수 있어요. 특히 10번째 방법은 장례식장이 가장 숨기고 싶어하는 비밀입니다. 계약서에 숨겨진 함정인데 이걸 모르면 나중에 수백만 원을 더 나에게 됩니다. 다섯 번째, 장례용품을 직접 준비하세요. 장례식장 견적서를 보니 영정사진 액자가 30만 원, 리본이 5만 원, 명패가 10만 원, 방명록이 5만 원, 촛대가 10만 원, 향로가 5만 원이었습니다. 다 합치면 60만 원이에요. 저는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다 필요한 건가요? 직원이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죠. 안 하시면 체면이 안 서요. 조문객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또 체면이었습니다. 저는 화가 났어요. 체면, 체면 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해요? 돌아가신 분이 체면을 아시나요? 직원은 불쾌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선생님, 의사시면서 왜 이렇게 구두쇠처럼 구시나요? 주변에서 손가락질 받으실 거예요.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구두쇠가 아닙니다. 다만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는 거예요. 10배 비싼 값에 사야 하나요? 집에 와서 인터넷 쇼핑몰을 검색했습니다. 장례용품 세트가 5만 원에 있었어요. 영정사진, 리본, 명패, 방명록, 촛대, 향로 다 포함해서요. 상세 설명을 읽어보니 품질도 좋다고 했습니다. 리뷰도 좋았어요. 주문했더니 다음 날 도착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품질이 정말 좋았어요. 영정사진 액자는 고급 원목 프레임이었고 리본은 새틴천으로 만들어져서 광택이 났습니다. 명패도 깔끔하게 인쇄되어 있었고 방명록도 양장본으로 고급스러웠어요. 장례식장 것과 비교해 봤는데 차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좋았어요. 140만 원을 절약한 겁니다. 조문객들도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다들 잘 차려놨다고 칭찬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음식을 외부에서 주문하세요. 장례식장 음식이 1인당 2만 원이었습니다. 상주 식사는 3만 원이고요. 조문객이 100명 오면 200만 원, 상주가 10명이면 90만 원, 총 290만 원입니다. 저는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외부 음식 반입이 안 되나요? 직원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안 됩니다. 위생 문제가 있어서요. 저는 반박했습니다. 위생 문제요? 그럼 식품위생법상 허가받은 업체 음식도 안 되나요? 직원은 말을 바꿨습니다. 그건 가능하긴 한데 저희 음식이 더 맛있습니다. 장례 음식 전문이라서요. 저는 웃었습니다. 맛 문제가 아니라 가격 문제잖아요. 1인당 2만 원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장례 음식은 특별합니다. 일반 음식이랑 달라요. 정성껏 만들어야 하고 양도 넉넉해야 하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특별할 게 뭐가 있나요? 그냥 한식 뷔페 음식이랑 똑같잖아요. 동네 한식 뷔페에 연락했습니다. 조문객 식사를 1인당 10,000원에 배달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메뉴도 알려줬는데 장례식장 것보다 훨씬 다양했어요. 불고기, 잡채, 나물, 전, 탕, 밥, 과일까지 포함이었습니다. 100명분을 주문했는데 100만 원이었습니다. 상주 식사는 근처 식당에서 배달시켰어요. 1인당 15,000원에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10명분 주문해서 15만 원, 총 115만 원이었어요. 장례식장에서 시키면 290만 원이었을 텐데 170만 원을 절약한 겁니다. 음식이 도착했을 때 조문객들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양도 많고 맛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장례식장 음식보다 훨씬 낫다고 어디서 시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일곱 번째, 불필요한 옵션을 모두 거절하세요. 장례식장 직원이 계속 추가 옵션을 권했습니다. 특실로 업그레이드 하시겠어요? 50만 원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일반실보다 넓고 조용해요. 저는 거절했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고급 관으로 바꾸시겠어요? 100만 원만 더 내시면 됩니다. 자개 장식이 들어가고 정말 고급스러워요. 저는 또 거절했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화장하면 다 타버리잖아요. 꽃 장식을 더 하시겠어요? 30만 원입니다. 빈소가 훨씬 화려해 보여요. 저는 거절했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적당히만 해도 충분합니다. 영상 추모관을 만드시겠어요? 50만 원입니다. 어머님 사진들로 영상을 만들어 드려요. 저는 거절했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직원은 점점 못마땅한 표정을 지었어요. 선생님, 어머님 마지막인데 이러시면 안 되죠. 평생 고생하신 분인데 이렇게 초라하게 보내시려고요? 그 말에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초라하다고요? 화려한 게 효도인가요? 생전에 잘 모시는 게 효도지 돌아가신 후에 비싼 장례 치르는 게 효도인가요? 어머니는 평생 검소하게 사셨습니다. 화려한 걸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조용하고 단정하게 보내드리는 게 어머니 뜻에 맞는 겁니다. 직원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300만 원을 절약했어요. 여덟 번째, 장례보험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저는 어머니 보험 증서를 찾아봤습니다. 서랍 깊숙이 있던 낡은 서류 봉투 안에 여러 장의 보험 증서가 있었어요. 하나하나 읽어보니 생명보험에 장례비 특약이 붙어 있었습니다. 300만 원이 나온다고 되어 있었어요. 보험회사에 전화했습니다. 장례비 특약 청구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사망진단서와 통장 사본만 팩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주일 정도 걸려요. 서류를 준비해서 팩스로 보냈습니다. 일주일 후 정말로 300만 원이 입금됐어요. 이렇게 간단한 일인데 많은 분들이 이런 특약이 있는 줄 모르고 청구를 안 합니다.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부모님 보험 증서를 꼭 확인해 보세요. 어디 있는지 모르시면 금융감독원 통합조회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본인이나 가족의 모든 보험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장례비 특약 외에도 사망보험금, 암보험금 등 받을 수 있는 게 많을 수 있어요. 아홉 번째, 국가지원금을 신청하세요. 어머니가 국민연금 수급자셨기 때문에 장례비 지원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했습니다. 장례비 지원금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사망진단서와 통장 사본만 있으면 됩니다. 200만 원 나옵니다. 2주일 정도 걸려요. 서류를 제출했더니 정말로 2주일 후에 200만 원이 입금됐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신청을 안 합니다.
국민연금 가입자나 수급자가 사망하면 무조건 나오는 돈인데 말이죠. 기초생활수급자는 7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나옵니다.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알려줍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1,700만 원을 절약했습니다. 보험금 300만 원, 국가지원금 200만 원까지 받으면 실제로 든 비용은 400만 원입니다. 처음 견적이 1,800만 원이었으니 1,400만 원을 절약한 거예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10번째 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면 앞에 9가지가 다 소용없어요. 장례식장이 가장 숨기고 싶어하는 비밀입니다. 절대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세요. 10번째, 계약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장례식장에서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읽어 내려갔어요. 빈소 사용료, 안치료, 기본 서비스 비용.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조항이 있었습니다. 취소 시 위약금 50%. 저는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직원이 대답했습니다. 계약 후 취소하시면 위약금을 내셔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따져 물었습니다. 아직 아무 서비스도 받지 않았는데 왜 위약금을 내야 하나요? 직원은 당황했습니다. 그게 규정이라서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 조항은 삭제해 주세요. 안 그러면 계약 안 합니다. 직원은 잠시 망설이다가 상사에게 전화했어요. 통화 후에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삭제하겠습니다. 계약서를 더 읽어 내려가니 또 이상한 조항이 있었습니다. 추가 비용 발생 시 별도 청구. 저는 물었습니다. 추가 비용이 뭔가요? 견적서에 나온 것 외에 또 뭘 내라는 건가요? 직원이 애매하게 대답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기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따졌습니다. 예를 들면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직원은 말을 흐렸습니다. 글쎄요, 상황에 따라 다르죠. 예를 들어 조문객이 예상보다 많이 오시면 음식을 더 준비해야 하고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음식은 제가 따로 준비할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다른 건요? 직원은 또 애매하게 말했습니다. 글쎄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화가 났습니다. 여러 가지가 뭔데요? 구체적으로 말씀 안 하시면 계약 못 합니다. 직원은 난색을 표했습니다. 그건 좀 곤란한데요. 저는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그럼 다른 장례식장 알아보겠습니다. 직원은 급히 말했습니다. 잠깐만요. 상사와 상의해 보겠습니다. 10분 후 상사가 나왔습니다. 선생님, 저희를 믿고 맡겨주시면 안 될까요? 추가 비용 같은 거 안 받습니다. 저는 대답했습니다. 그럼 계약서에 그렇게 명시해 주세요. 견적서에 나온 금액 외에는 일체 추가 비용을 청구하지 않는다고요. 상사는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 고집하자 결국 그 조항을 수정했어요. 추가 비용 없음이라고 계약서에 명시했습니다.
계약서를 끝까지 읽어보니 또 이상한 조항이 있었습니다. 분쟁 발생 시 장례식장 소재지 법원에서 해결. 저는 물었습니다. 이건 또 뭔가요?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혹시 문제가 생기면 저희 쪽 법원에서 해결한다는 겁니다. 저는 반박했습니다. 왜 귀사 쪽 법원이어야 하나요? 제가 사는 곳 법원에서 해결하면 안 되나요? 직원은 당황했습니다. 그게 규정이라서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 조항도 삭제해 주세요. 안 그러면 계약 안 합니다. 결국 그 조항도 삭제됐습니다. 계약서에는 이런 함정이 정말 많습니다. 꼼꼼히 읽지 않으면 나중에 추가 비용을 수백만 원 더 내게 됩니다. 이해 안 되는 조항이 있으면 반드시 물어보세요. 삭제를 요구하세요. 장례식장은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습니다. 제가 어머니 장례를 치르면서 가장 후회했던 건 미리 준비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만약 어머니가 건강하실 때 이런 것들을 알아봤더라면 훨씬 덜 힘들었을 거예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지금 준비하세요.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미리 알아보세요. 불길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현명한 준비입니다. 나중에 당황하지 않으려면 지금 해야 해요. 어느 장례식장이 좋은지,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어떤 옵션이 필요한지 가족들과 함께 상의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장례 보험이 있는지 확인하고 국가지원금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수의와 관을 살 수 있는 업체 연락처를 미리 적어두세요. 이 모든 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마지막 준비입니다. 화려한 장례가 효도가 아니에요. 생전에 잘 모시는 게 진짜 효도입니다. 돌아가신 후에 비싼 장례를 치르는 것보다 살아계실 때 더 자주 찾아뵙고 더 많이 대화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저는 어머니 장례를 치르면서 많이 후회했습니다. 왜 더 자주 찾아뵙지 못했을까? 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을까? 바쁘다는 핑계로 미뤄뒀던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떡볶이 사드리겠다고 약속하고 못 지킨 것, 함께 여행 가자고 하고 못 간 것, 이제는 다시 돌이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더 잘하세요. 더 자주 전화하고, 더 자주 찾아뵙고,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씀드리세요. 그게 진짜 효도입니다. 비싼 장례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훨씬 소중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개한 10가지 방법을 장례식장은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알면 그들이 돈을 못 벌거든요. 이 업계는 유가족의 슬픔과 무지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구조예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더 이상 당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제 알았습니다. 1,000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요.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특히 부모님이 연로하신 분들께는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장례 후 해야 할 행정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속, 보험, 연금 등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절차들이 많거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을 꼭 기억하세요. 미리 준비하는 게 사랑입니다. 닥터 스테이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